안녕하세요. 1톤 포터 봉고 하체 보강 승차감 개선 전문점 쭌카입니다. 포터 캠핑카 하체 보강과 승차감 개선을 위해 우레탄스프링, 헬퍼스프링, 코일스프링 보강을 진행합니다. 휴버 튜닝 후에도 뒤처짐이 발생돼 추가적으로 보강 작업을 진행합니다. 우레탄스프링은 후륜 판스프링 사이 4개가 장착이 됩니다. 판 스프링이 서로 부딪히는 것을 방지해 충격 흡수와 판 스프링이 일자로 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헬퍼스프링은 판 스프링 하단에 좌우 2개가 설치되며 판 스프링의 처짐을 밑에서 밀어 올려 처짐 방지와 헬퍼스프링 사이에 적용되는 고하중 우레탄으로 충격이 흡수되어 부드러운 주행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코일 스프링은 판 스프링과 프레임 사이에 장착이 돼 완충 역할과 충격을 흡수합니다. 일반형 코일과 고급형 코일 선택 설치도 가능합니다. 캠핑카는 실내 옵션으로 인해 무게가 상당한 차량입니다. 보강을 하지 않고 운행 시 프레임 충격으로 인해 운전 중 상당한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안전한 운행을 위해 필수 조건인 하체 보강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원주쭌카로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재 시 메시지 주시면 확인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안전운전 하세요. 어설픈 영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